네, 안녕하십니까. 충무과장 이우복입니다. 2015년 설 연휴 종합대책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민족 고유의 명절 설을 맞이해서 의정부시에서는 시민들이 편안하고 행복한 연휴를 보낼 수 있도록 각종 사건 사고를 예방하고 생활 불편사항에 신속하고 효율적으로 대처하기 위해서 2015년 설 연휴 종합대책을 수립해서 추진할 예정입니다. 이에 따라서 각 부서별로 설 연휴를 대비한 세부 추진 계획을 수립하고 설 전까지 소외계층의 생활 안정과 물가 안정 시책을 중점 추진하며 연휴 기간인 2월 18일부터 2월 22일까지 10개 반의 총 175명이 생활민원 처리 종합상황실을 운영할 예정입니다. 각 부서별 주요 추진사항은 시민봉사과에서는 설 연휴 기간 중 시청 민원실에서 365 열린 시청을 운영하며 주민등록, 인감 등 민원서류 발급과 세무, 주민등록, 가족관계등록 등에 대한 상담 서비스를 제공하고 지역경제과에서는 지방물가 안정 특별대책으로 금일 2월 9일부터 지방물가 안정관리 특별대책 상황실을 운영하고 오는 16일 오후에는 소비자단체와 물가조사요원 그리고 유관기관 단체장 등과 함께 현장 물가 체험의 날 운영과 물가안정대책 간담회와 캠페인을 실시할 예정이며 설 성수품과 개인 서비스 요금 등 중점관리 대상 28개 품목에 대하여 중점 점검과 수급 상황을 관리할 방침입니다. 녹색환경과에서는 오늘 2월 9일부터 연휴기간 전, 중, 후 3단계로 구분하여 환경기초시설과 주요 하천 3개소 그리고 특정 수질 오염물질 배출업소 등을 대상으로 환경오염 예방을 위한 특별 감시활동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청소행정과에서는 설 연휴 대비 쓰레기 처리 대책으로 오늘 2월 9일부터 각 동별로 설맞이 일제 대청소를 추진할 예정이며 설 연휴 전후의 폐기물 집중 처리로 연휴 기간에 생활 주변 쓰레기 처리에 만전을 기하면서 연휴 기간 중에도 청소대책 상황실을 설치하고 가로 청소 차량과 기동처리반을 운영하며 쾌적한 주거환경 조성에 만전을 기할 예정입니다. 주민생활지원과에서는 저소득 소외계층의 안정된 설 연휴를 보낼 수 있도록 독거노인 가구, 장애인 세대, 소년, 소녀 가정 등 국민 기초수급자 가구와 시설보호자 4,958명에 대해서 1억 6천여만 원의 상당의 위문금을 지원할 계획이며 이와 더불어서 각 동과 유관단체에서도 어려운 이웃 돕기 운동을 적극 전개할 계획입니다. 또한 노인장애인과에서는 성묘객들의 편의를 위하여 양주시 광정면 소재 시립묘지와 그리고 산곡동과 자일동 공설묘지에 대하여 편의시설을 사전 점검하고 대량의 쓰레기를 처리를 위해서 분리수거통을 설치하며 설 연휴 기간 교통경찰 배치, 현장 성묘 지원 근무조를 배치하는 등 체계적인 성묘 지원 대책을 추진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안전총괄과와 도로과에서는 동부간선도로와 도로 확장공사, 호원 IC 개설 사업, 백석천 생태사업 복원사업 등 관내 대형 공사 현장에 대한 안전관리와 함께 재해 재난 대비 종합상황실을 운영하여 시민의 안전을 위하여 만전을 기하고, 교통기획과와 교통지도과에서는 귀성객의 편의를 위해서 교통특별대책 상황실을 운영하며 고속버스, 시내와 시외버스, 마을버스, 택시 등 대중교통 운송업체의 증차와 연장 운행 등 수송력을 증강하고 더불어 시외버스 터미널과 운송사업자 업체에 대한 지도점검을 실시하고 교통혼잡이 예상되는 역, 터미널, 행복로 주변 지역 등에 대하여 중점적으로 불법 주정차 단속을 실시하여 시민들의 교통 불편이 없도록 최선을 다할 예정입니다. 또한 경전철 사업과에서는 오는 2월 9일부터 역사시설물과 전동차를 대상으로 사전 일제점검을 시행할 계획으로 2월 20일과 21일 양일간은 기존 354회 운행하던 경전철 운행을 1일 8회 증편하여 362회로 연장 운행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보건소에서는 설 연휴 기간 중 비상진료 대책으로 권역응급의료센터인 성모병원과 응급의료기관 2개소, 병의원 당직의료기관 152개소를 의료기관으로 지정하여 운영하고 또한 휴일지킴이 약국 122개소를 지정 운영하여 연휴 기간 중 응급환자 발생에 철저히 대비하도록 하였습니다. 이와 같이 의정부시에서는 설 연휴 기간 중 시정 전반에 걸쳐 서민생활 안정 그리고 시민생활 불편 해소와 안전관리 대책 등을 추진하여 2015년 설날이 어느 때보다도 따뜻하고 훈훈한 명절이 될 수 있도록 만전을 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